뭐 부서지는 소리 나만 들은 거 아니지? 노동장도 들었지?
저렇게요?
아리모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아하아하. 여러분 안녕. 알리모찬이야. 아! 알리모짱 오늘도 많이 많이 주워야지.
리모야, 이거 왜 못 보고 가?
아? 누가 날? 아? 뭘 먹어? 이건 뭐야?
왜 못 보고 가? 바로 옆에 있었는데.
이게 있었다고? 거짓말! 없었는데 거짓말하는 거잖아. 내가 모를 줄 알고.
아이템 중에 개구리가 있어.
아하! 혹시 방금 뭐가 지나가지 않았냐? 개빠르게 지나갔. 아! 아야! 뭐야? 나야. 아! 선생님?
아!
아니 왜 거기 계세요? <laughs> 맥북은 비싸려나? 그거 얼마예요? 아, 선생님! 왜 갑자기 헐값으로 만드시는 거죠? 아, 오리야 저리 가. 오리가 귀찮게 해. 오리야! 아이,
리모 언제 자식 생겼냐?
어?
저 햄버거점 먹으면서 할게요.
히히. 내 애기야. 귀엽지? 직접 낳았어. 주변에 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선생님!
아야.
잘못했어요.
자, 별일 없었어요. 우리 애기가 살짝 절 닮아서 싸나워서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럴 수 있죠. <laughs> 우리 애기가 나야!
아리모 똑 닮았네 아주 그냥. 리모야, 아빠는 이 사람이었니?
누구?
리모 자식이 쫓아다니는데?
나야? <laughs> 여보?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저희 병아리가 머리가 좀 나빠요? 그게 사과할 일인가? 알리모창은 모르겠어. 알리모창이 조금 멍청할 수도 있지. 나야? 어, 열렸다!
됐다.
이제 어떡함?
오케이.
이제 뭘 할 수 있는 것이지?
Q.
큐!
아리모 Q.
어여? 나야? 아! 아니 여기 무슨 일이야? 선생님 구멍 좀 잘 맞춰서 넣어주세요.
들어가.
어머! 벌써 들어왔네?
사용이 돼요.
아무것도 없죠. 개창렬이야. 여기에 찾았다. 500원! 나야! 카트가 사라졌다. 어!
어.
선생님! 이건
같이.
예.
아리모짱이 아니라 선생님 잘못이신 것 같아요. 어여여!
봤지? 칼잡이.
개 무서워. 아리모차는 용감하니까. 어휴. 안 용감해, 안 용감해. 1300원. 1168원.
1,000원.
<laughs> 계세요. 계세요. 거기 계세요. 개새끼세요. 뭐롱? 아무것도 없죠? 뛰어가면서 또 뛰어가서 아!
응?
<laughs>
이상한 거 있다. 너 봤다? 호요요. 자, 다들 왔지? 빨간색 어디 갔지?
앞에 그 칼춤이 있는데요?
그래요? 그럼 우리 그냥 갈까요?
못 가요, 못 가요.
<laughs> 이리 오세요! 그냥 갑시다!
썰리셨나?
저기 뭐야!
오메, 오메, 오메.
빨리 빨리 가! 문, 닫아, 닫아, 문 닫아! 아직까지 못 왔으면, 아! 아! 뭐야! 빨리 눌러! 빨리 눌러! 호호호호호호호.
진짜 귀신같이 죽고 출발하네.
<laughs> 아, 진짜, 씨.
호요요! 개 무서웠다! 나랑! 미안해, 오리스짱. <laughs> 버릴 수밖에 없었죠. 다행이야.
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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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님.
이미 터지. 아! 댓글 읽었는데.
아,
<laughs> 아이, 댓글 읽었는데. 이미 터짐 읽었는데. <laughs> 이걸요 죽네. 아주 작게 말했는데. 호요요. <laughs> 괜찮나, 괜찮나. 저 둘이 날 살려줄 거야. HR님은 살려줄지 모르겠네. 호요요.
아, 들어왔네.
아! 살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감사한 사람입니다. 씨발 들어서. 자, 됐다. 휴, 테크닉 보았냐? 존나 잘 놓지? 부서지는 소리 나만 들은 거 아니지? 노동장도 들었지?
아, 저렇게요?
아리모 안녕.
안나!
<laughs>
<laughs> 우와! 호호! 아! 안나! <laughs> 나야?
아이야.
아리모장 짱 셌는데 이상하다. <laughs> 허여요.
웃음소리 나는데?
어? 아, 씨발! 선생님! 아이, 개! 족같은 선생님! 선생님! 아이, 씨.
에? <laughs> 누구 빙글빙글 돌아.
<laughs> 어디
<laughs>
뭐야, 돈이 자꾸 아끼는데?
갔어?
여기.
이거 오르골.
그냥 저걸 갖고 올게, 기다려.
카트 들고 와!
선생님, 괜찮으세요? 선생님? 선생님.
우리 이거 얼마지?
여기 잠깐 계세요.
<laughs>
우와.
나도 모르게 예수 씨를. 저긴가?
여기.
뭐야 저거?
그거 아파, 아파, 그거 아파.
응? 뭐야?
여기 컵 있다.
괴물.
어,
어? 아니 선생님 왜 자꾸 절 던지세요? 안녕? 저기 뭐.
어, 어.
자.
우리 돈 사라짐.
아, 깜짝.
아, 씨발.
아, 씨, 나쁜 놈. 어?
내 눈앞에서 <laughs> 죽었어. 아리모짱 스트리머라 말을 해야 되는데.
어, 죄송해요.
선생님? <laughs>
아, 그 보면 안 되는 애 때문에.
아하, 그래요. 난 또 말하지 말라고 후드리는 줄 알았지.
아,
<laughs>
응?
이거 근데 이제 3,500원이거든요?
어,
아!
저럴 것 같더라.
뭐에 죽은 거야?
저럴 것 같더라.
선생님?
자리 있어, 대만짱. 들어올래? 이번 판 미끄러질 것 같으니까. <laughs> 자, 이제 저분 돌아가시면 <laughs> 저분 흙으로
아, 여기다.
다음.
돌아가시면 60 언더에 묻히시면 저 어떻게 하시는 거냐?
저 사람.
<laughs> 아!
저 사람. 오.
<laughs>
<laughs> 선생님 그냥 <laughs> 영면에 드시는 게.
아니, 아니.
근데 여기 왜 이렇게 괴물이
저러고.
아, 왜 다 빼고 다 죽어가지고 내가 왜 이 고생을 해야 돼?
많아요? <laughs>
살았으니까. 살아있으니까 고생해야지.
그게 싫으면 죽던가. <laughs>
아이고.
뭐야, 아직 안 갔어? 대체 언제 가?
선생님? 솔직히 혹시 우리랑 피통이 다르신가?
뭐야, 저게 왜 살았어?
하프 개비싼데 만 얼마일 텐데?
살짝 부딪혀도 괜찮은데? 갑자기 뒤에서 그 괴물만 안 나타나면. 아, 선생님 마음이 급해.
이것만 가져갈 수 있으면 돼.
이것만 가져갈 수 있으면 돼.
할 수 있으면 돼.
선생님! 선생님 그거 포기하고 그냥 빨리.
올라가라!
선생님 그거 그냥 포기하시고! <laughs> 다른 거! 선생님.
아작난다, 아작난다.
선생님 그거 포기하시고 그냥 작은 거 모으세요. 그거 안 될 것 같아요.
이미 작은 거.
우와, 선생님!
오, 오,
아작난다, 아작난다.
포기. 허요?
끝내러 왔다. 이 게임을 끝내러 왔다.
선생님?
이걸 안 죽어?
이거 안 죽는다고?
응?
저걸 잡아?
선생님, 아!
안 죽었어?
선생님? 어? 뭐지?
아니,
어, 이제 죽는다. <laughs> 아, 이제 죽는다. 아니, 선생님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선생님, 좀 힘들 것 같은데. 냠냠 쩝쩝. 아, 근데 저렇게 <laughs>
좀 힘든 게 아니라 많이 힘든데 지금. <laughs>
전,
아! 어? 아니, 선생님! 그건 줍지 마. 선생님, 그건 줍지 마. 그냥 줍지 마. 아유, 씨발, 저거 위험한데. 개 잘 들고 가네.
앞에, 앞에, 앞에.
어떡해! 아!
잘 가! 어서 와요.
어서 오고.
아이고.
잘했는데 아쉽다.
아이고, 미안해. 시간 너무 많이 끌었다, 이거.
어, 아니야, 괜찮아. 우리는 성공하나? 하면서 보고 있었거든.
누가 loser들의 왕이냐?
허야. 어? 나? 아하! 정신 차려!
아,
<laughs> 잘 가고.
간다.
<laughs> 잘 가고. 아! 정신 차려! 으짜짜짜짜! 아이, 차차차차차.
장인.
어우, <laughs> 고수인데?
<laughs>
어? 아. 입이 180도로 벌어지는데? 준사님?
이런 게 어딨나? 따란!
아야.
카트 어딨죠?
아무도 안 들고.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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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발!
봉산 탈출 온다. 봉산 탈출 온다. 봉산 탈출 온다.
책 떨어졌냐? 18? 이제는 오리가 붙네. 개같은. 저리 꺼져! 오리짱 나랑 여기 있을래? 오리짱. 요요. 응? 어머 선생님! 어라? <laughs> 히히, 그여 초이치. 어여여! 아리모 언제 죽었냐고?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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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칼에 맞았죠. 호요요. <laughs> 계단에서. 오, 똑똑한데.
좋은 선택이에요.
아, 아리모짱 머리 눌리잖아. 아, 정말. 잘 올려줘야지.
이대로 그냥 끌고 가면 되지 않을까?
머리 아프다고! 나야! 서비스 스테이션! 따란!
나 대만짱 들었어.
대만짱한테 왜 그래?
템이나 다 사야 돼.
말도 못하는 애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대만짱. 대만짱, 너 말 못한다며? 내가 무슨 부조리를 가해도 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겠네? 아, 먹어버려. 아! <laughs> 휴, 휴.
이 개새끼들이? 힘세네?
대만짱 얼굴에 facehugger 붙었어.
아!
어.
대만짱! 다이 조푸? 아, 징그러.
티티티티티티티티티.
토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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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쟁이.
아! 대만짱? 어떻게 나한테 토를 할 수가. 실망이야? 우리들의 일그러진 대만짱이다. 아! 아니, 대만짱 혹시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거야?
리모야, 리모야, 저기, 괴물 지나갔어.
응? 근데 왜 절 부르시죠, 선생님?
괴물 거기 앞에 있잖아.
호요! 난 이제 안전하겠지?
리모 팔 보인다.
뭐 물건 더 없지?
일단 저는,
알리모짱 이거 넣는다. 자, 들어간다. 스캉! 괴물, 괴물. 아이, 선생님! 아이, 선생님! 실화인가, 씨발. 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안 된 것 같아. 아, 깜짝이야, 이 새끼야. 자, 다들 돌아왔지? 우리 원래 4명이었지? 어, 5명이었나?
어?
아!
어?
<laughs> 어?
어?
하얀 건 알겠는데 검은 건 잘 모르겠고. 아! 괜찮아, 30원 정도는. 어, 여기 위쪽인 거야?
리모야.
아? 어?
여기 큐브.
<laughs> 혹시 거기 내 머리 보여? <laughs> 높이서 떨어져도 안 죽길래
몬스터?
가온하신가?
떨어졌는데 왜 죽었지?
아, 가온.
힘드신 분 없어요?
힘이요? 저요.
힘 높으신 분.
응.
해? 저요.
이거.
아, 그래, 제 물건 던진댔어. 아니, 애새끼가! 버르장머리 없이!
아, 씨발, 샷건!
샷건이 애새끼는 안 쏘나? 그럼 우리 닉네임이야? 어야, 어야? 나가야, 나야?
아.
아이고, 한 명 죽었다.
어? 어, 안녕. 저 상 쏴버리는 거 아니야? 안 돼! 어, 뭐야, 자빠졌다.
넘어졌네?
아.
아이고.
아이씨, 늦었다!
<laughs>
안녕.
아씨.
<laughs> 인냐?
완전 넘어질 때 해도 되는데.
도견장? 아니? 대만짱! 아! 대만짱 존나 귀엽네. 눈앞에 가까이 있어도 안 돼!
간다.
호요. 아, 병아리 들고. 대만짱 꼈어. 대만짱 HR님 지금 2번 죽이려고? 대만짱 이제 카트 그냥 가자.
내 시체도 있는걸, 저기.
<laughs> 다른 사람 시체를 꼭 찾아야 할까? 그러다가 죽으면 어떡해? 대만짱? 내 머리 이미 저기 있어 상관없는데.
아리모 머리만 빼고 살려줘.
<laughs> 어허, 아가리 하세요. 뭐 더 없지?
나 버려?
보라색 머리는 버려.
당신 아직 못 주웠어요? 아, 안타깝게도 그것까지 주울락 하면 대만짱까지 죽을 것 같으니까. 아, 대만짱 가지마! 대만짱! 가자! 얼른 살려줘!
2층에 있어서 안 된다.
대만짱!
근데 방송 안
Q 눌러봐요, 아무나. 제가 올릴게요.
그자!
올려줄게.
큐! 오야, 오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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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요요, 어요, 나 됐다.
프라이팬 살까요?
요거 내리고.
그건 왜 터트려, 이 미친인간아.
응?
나? 뽀로로? 나. 헤드,
아, 헤드맨.
난 헤드맨이야.
이제 여기서 죽으면 되는 건가?
누가 인형 들고 오는데?
그 족같은 인형 그냥 여기 담지 말고 저기 넣어. 어, 그래, 거기 둬. 전 목 잘리는 거 아니야, 인형? 어, 여기. 어?
아이,
선생님 뭐 하세요?
이게 같으면 잘 됐어야죠.
<laughs> 씨발 뭐라고! 이리 와, 이 새끼야! 이리 와, 이 새끼야!
어어어! 리모야! 리모야!
아, 왜? <laughs> 어, 괜찮아, 도갱짱. 물건은 잘 들어갔어. <laughs> 빨간색 없는데?
아이씨, 프라이팬 깠어. 앉아!
아이고.
누구야? 내 옆에서 죽었어!
이걸로 쟤 때리면 되나?
내 머가리? 이렇게라도 쓰이는 게 어디야, 대만짱. 감사하라고. 아리모 머가리 죽기만 해봐. 절대 안 죽어야지. 괜찮은 거야? 어요? 어, 개구리야, 그거 안 돼. 개구리야, 그거 안 돼. 아이, 개구리야! 아야. 어요. 개구리 씨발라네.
광대! 광대!
도갱짱? 다이조부? 내 눈앞에서 죽었다. 한 놈 더 있네? 여러분? 아! <laughs> 아리모 저 혼자 무서웠잖아, 이 녀석들아!
지금! 아, 씨발.
나 왜 안 들려, 얘?
3명 이상이 들어야 되는데, 아, 씨, 안 되나?
새벽에 들었냐? 아! 나? 그거 포기하자! 그거 하려다가 한 놈 더 뒤집었다, 야.
리모 hi.
아씨.
밑에를 쏘네?
이게 맞네! <gasps> 대만짱! 그냥 출발해! 대만짱!
대만짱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대만짱? 뭐 하는 짓이지?
대만짱 그거 아니야.
그냥 자살하려는 건가? 대만짱! 그냥 거기 있어. 대만짱 가만히 있어. 아니, 그러지 말고 앉아있어. 대만짱 미쳤어! 이 녀석이! 아야!
하얀색이라 되게 멍청해 보여.
<laughs> 그러게. <laughs> 어? 그거 fucking racist 같은 발언이었어요? <laughs> 검은색이 지금 하얀색 보고 역차별적인 발언이었어요?
역차별?
나야?
그것 또한 약간 racist 같은데요?
한 명 아직 오, 한 명 아직 살아는 있는데 열심, 열심 아리모 머리다.
사람만 계셔. 목만 붙어 계시거든? 아, 내 머리다! 빨리 나 좀 살려줄래? 아! 아! 휴. 살았다. 히히. 어여. 아이, 참! 누가 죽었다? 이 사람 죽었어? 나야. <laughs> 이 존나 눌러. 이 겁나 눌러. 대만장 미쳤어! 이씨 대만장!
아, 아리모 뺏겼구나, 1팩.
대만장. 내 눈 똑바로 쳐다봐. 씨발. 대만짱 업그레이드를 쳐먹어야지 왜 내 heal pack을 쳐먹어? 대만짱? 그래. 알았다. 좋아, 좋아. <laughs> 이 존나, 아니 내 거 말고 딴 거 들고 새끼야. 이 새끼가 못 알아들은 척하네? 다 알아들었으면서? 게임머리 그 정도 있으신 분에? 업그레이드 하려면 업그레이드 팩으로 싸워야지 왜 내 heal pack으로 싸우냐고. 진짜 뒤질래? 피 나눠줬잖아? 애시당초 안 쳐먹었으면 됐을 것을. 어? 원숭이. 가자, 원숭아.
리모야.
아? 나야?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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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이렇게 으슥한 곳으로 끌고 가? 아이 참. 도서방. 뭐 갑자기 문을 닫아. 아, 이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들고 가? 나 힘 플러스 1밖에 안 되는데?
개 무거워.
되네, 되네.
받아, 받아, 받아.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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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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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받았죠, 받았죠, 받았죠. 휴휴. 이거 그 터지는 거지?
아.
어?
왜?
어이구.
아이템.
어? 어이구.
나!
가고나시. 아.
안너 대만장!
어휴, 어디서 짝짝거려.
대만장은 말도 못하고.
뭐야?
에, 제가 깨깨거리고 있어요. 호요요.
빨간색?
피곤한 것이야. 괜찮아. 나만 살면 돼. 또 괜찮아. <laughs> 우리만 살면 돼.
선생님?
네, 왜요?
뭘 들은 거죠?
<laughs> 뭘 들어요? 아무것도. 아!
어.
선생님! 제가 무슨 말을 했다고.
제가 뭘 들은 거냐고요? <laughs>
아무것도 못 들으셨잖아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어이가 없네.
여기, 아니, 이쪽에 뭘, 어? 리모야, 나 봤다.
이거.
뭐를 씨발. 나 이거 터뜨려버려. 나 이거 터뜨려버려!
나 봤어.
그래, 시당초 도갱장이 같이 들러왔으면 되는 거 아닐까? 나야, 나야?
이걸 내 탓을 한다고?
아니, 그럼 이게 아리모짱 탓이야? 어이, 검차 진짜로. 잠깐만. 아!
어.
나 P11! P11! 나 뭐에 맞음?
그, 노움이 찔름.
어, 노.
아!
아.
난 사름! 난 사름! 난 사름. 후후후후. 나는 연약한 것들과 다르게 살아서 돌아왔다. 후후후후. 아!
아, 또 헤드맨?
헤드맨의 레벨 6? 여기서 죽겠다.
헤드맨이네.
자, 피 필요하신 분! 잠깐, 그건 그냥 갖다 놓을까? 걔 들고 다니면 깨질 것 같은데. 비켜!
와!
어.
아! 됐다, 됐다. 왔다.
따란!
하위.
저걸 어떻게 피해, 씨발! <laughs> 내 머리다. <laughs>
그 머리만 떠다니는 게 있긴 해.
아리모짱도 지금 대가리만 떠다니는데?
이거 봐.
<laughs> 한 칸씩 올라가네. <laughs> 개 귀엽네.
<laughs>
<clears throat> 평생 저렇게만 있어줬으면 좋겠다, 우리 짱. 상배. 아, 오리짱, 씨바, 꺼져. 아이, 참. 난 네 엄마가 아니라니까는. 어이가 없네. 일단 여기 이거 하나, 오카리나. 원래 468원인 오카리나. 절대 500원 아님.
나 봤어.
원래부터? 뭐가? 원래부터 468원인데? 무슨 소리지? 네?
아, 근데 너무 복잡한데 진짜.
이건 도갱짱이야. 도갱짱 뭐하는 짓이야? 정말이지? <laughs> 호요, 호요.
예이.
<laughs> 꺾겠짱!
오. <laughs>
어여? 이 새끼가?
뒤에 리모 뒤에.
아! 아, 안녕, 도갱짱.
리모야 뒤에 있다 했잖아.
나? 너무 조금 조금 작게 말했잖아. 좀 더 크게 말했어야지.
예, 저거 얘 깍지기 좀.
아리모짱 대신 죽었어야지.
여기 위에.
위에 개구리 있다고?
개구리?
씨발, 어떡하냐?
아니 이거.
아,
아, 물건이야?
잡았어요?
미안해.
넘어졌어요?
아, 저 개구리 말한 거였어?
아니 우리 안 그래도 돈 없는데.
허요? 나야? 말을 똑바로 했어야지!
됐어요?
허요, 나야? 아무것도 없죠.
뭐 와요? 뭐 와요? 뭐 와요?
뭐가 와요? 걔는 왜 온대요?
근데 뭘 떨군 거예요? 돈 깎이게.
네? 무서워서 내려놨어요.
그래도 던지면 안 되죠.
던진 게 아니라 땅에 내려놨는데 지가 알아서 떨어졌어요.
귀신. 아이씨 다 까이네 씨.
잠깐만, 나냐? 아, 나냐? 아이씨, 나냐? 아유, 나야?
갔다 와.
아유, 이런 개씨발. 족같아! <laughs> 왜 하필 나야? <laughs> 내려놨어. 아이, 모자 내려놨어. 나야! 아, 도와줘! 나? 휴. 호용.
아!
아노갱짱! 잘 다녀와! 히히, 내가 아니다. 할 수 있어. 피아노 지금 얼마야? <laughs> 피아노 비싸다. 아이씨, 개. 하지마! 개새끼야! 유령 새끼야! 유령 새끼야! 피아노 이 새끼. 왜 이렇게 약해? 어떡하지? 이거 던져볼까? 나뿐이야? 다 죽었어?
씨발. 아, 될 것 같은데. 아, 이 새끼 존나 약하네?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있었으면. 한 명만. 진짜 한 명만. 진짜 나뿐이야? 거짓말. 누가 하나 살아있지? 에이, 거짓말이잖아. 누가 하나 살아있잖아. 오리 새끼냐, 씨발? 개새끼야! <laughs> 오지마. 오지마. 지금 너무 나뿐이라서 그러냐? 개새끼야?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 진짜 안 움직일 거니? 피아노야? 피아노 가격에 9,000원 아래로 내려가면 포기할게. 내가 죽거나 피아노 가격이 9,000원 아래로 내려가면 내가 그때 포기할게. 그러면. 씨발년아 안 꺼져! 우리야 다른 데 갈 때 안 됐나? 안 됐다고? 아, 나뿐이라고? 아, 나뿐이야? 그래서 여기 있겠다고? 아니야. 잘 찾아봐. 더 있을 거야. 빨리 가봐. 자, 자, 나만 있는 게 아닐 거야, 우리야. 꺼져, 이 새끼야. <laughs> 거기 있지 마. 안 그래도 무거운데. 그 씨발 개 같은. 잠깐만. 뭐야 너희? 아, 한 명만. 진짜 힘 있는, 이 있는 애 한 명만 살아있지. 괜찮아, 할 수 있어. 여러분 나가셔도 돼요. 저 혼자 할게요. 나가세요. 혼자 하려니까 얼른 나가세요. 해볼게. 해본다고. 내가 이거 9,000원 아래로 내려가면 그만한다니까? <laughs> 내가 9,000원 아래로 내려가면 그만한다니까? 응? 그 전까지만 좀 해보자. 지금 얼마야? 계단 토로록 하면 터진다고? 그러면 나도 터질지도? 그럼 아리모짱이 인내심도 터질지도?
어, 뭐야, 뭐야. <laughs>
해위.
어서 오시오.
아, 생닭한테 가셨네.
아니, 생각
니네 왜 나
아니,
아니에요.
뒤졌어?
아, 생닭 아니에요, 저거?
대두한테
아,
<laughs>
물렸잖아.
메가마인드.
니들 왜 다 뒤졌어?
대두한테 물려 죽었어.
가자.
개새끼들아? 나야? 씨, 왜 다 뒤졌어?
내놔, 이거 내 거야.
왜?
내 거야. 내 거야.
따란!
<laughs>
<laughs> 족같네. 내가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는 동안 다들 뭐 했죠? 뭐 했냐고? 얼른 말해봐! 죽었지 뭐.
어, 하나 사라진다.
<laughs> 죽었지 뭐.
오, 잘 피해.
오, 오, 오!
아,
안타깝고, 어머, 도갱도갱짱.
이겼다.
왕 바뀌었다.
아이, 도갱짱 자꾸 <laughs> 내 엉덩이 찌르고 있어, 도갱짱.
아, 무기가 안 보여.
나요? 아, 자, 그럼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자, 고생 많았고 마지막까지 피아노 옮긴 아리모짱이 제일 고생 많았고 <laughs> 이 녀석들!
고생했어.
다 죽어가래! <laughs>
그치만 무의미한 일이었고, 오리한테 어그로 끌려갖고, 제도한테 죽어버렸고.
아리모님, 아리모님,
나
피아노 삽질 잘 봤어.
그래요, 시발. 뭘 삽질이라고 표현해요? 열심히 했거든요.
<laughs>
자, <laughs> 아가리 하세요.
실패했으면 삽질이지.
아리모짱 마지막까지 열심히 했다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빠빠이. 나간다.